여러분들 혹시 피키캐스트라고 아시나요? 네, 피키캐스트를 창업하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티몬 대표까지 하셨던 개발자이자 창업가 장윤석 대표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소개하면 맞을까요?
아, 예. 뭐 얼추 봤습니다.
네. <laughs> 첫 번째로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laughs> 네.
투자를 받으셨어요.
네.
무슨 일이 생기나요?
엑싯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뭐 일단 회사를 운영하고 그리고 특히나 이런 플랫폼 플레이를 하려면은 실제 이런 유저들을 많이 모아야 되잖아요. 뭐 개발도 해야 되고 마케팅도 해야 되고 실제 이제 뭐 직원들 월급 주면서 운영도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많은 돈이 필요한 거고, 그 당시에 뭐 카카오톡도 그랬지만은 모바일 플랫폼이라는 게 뭐 당장 수익을 내고 돈 버는 게 아니라 뭔가 이런 뭐 시장을 완전히 이제 장악한 후에 그 후에 이제 뭐 수익 모델을 하나씩 뭐 붙여가면서 이제 돈을 버는 뭐 그런 공식화돼 있었던 거고요.
예. 아, 수익성이 없기 때문에. 네.
그 당시에 그런 이제 가능성이 있다라고 뭐 보시니까 투자를 하셨던 건데, 막상 그게 이제 회사 안에 돈이 들어온다고 해서 당연히 뭐 대표가 무슨 차 새로 뽑고 뭐 월급 올리고 뭐 이런 게 아니라, 그것도 어찌 보면 투자도 뭐 빚이기 때문에 대표 입장으로서는 이 고마운 돈을 어떻게든 잘 회사를 성공시켜가지고 나중에 exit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예, 예. 네.
왜냐하면 exit를 하지 않으면은 내가 그 돈을 뺏었으면 그거는 뭐 배임 횡령이 되는 거니까. 예.
네. 아, 엑싯이라는 건 이제 기업을 완전히 다 넘기는 걸 얘기하는 거.
완전히 넘겨도 되고 아니면 일부 지분을 가지고 있는 거를 비상장 주식 거래시장에서 뭐 팔아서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죠.
일부를, 네.
예. 근데 그런 것들이 투자를 할 때 당연히 그러면 안 되니까는 투자자 조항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는 나의 허락 없이 네가 주식 팔면 안 돼.
어. 아.
그다음 내가 이만큼 투자를 하니까는 넌 언제 내에 소위 나에 대한 exit을 보장해야 돼. 뭐 언제까지 상장을 해야 돼. 뭐 언제까지 이런 조건에 상장을 해야 돼.
어.
이런 것들이 다 걸리죠, 당연히.
어. 그럼 그거 못하면 어떻게 돼요?
보통 금액이 커지게 되면은 보증을 서야 되는 거예요.
네. 아, 환불을 해야 되나요?
그죠? 환불을 이자까지 쳐가지고, 왜냐면은 그들도 사실 목적은 돈 버는 거고, 1차적인 목적이.
아. <laughs> 예. 아.
그리고 그 돈이 또 그 정도 사이즈가 되면은 국민연금이니 이런 공적 자금들이 또 들어오게 되거든요.
예.
그럼 또 그들도 어찌 보면은 돈을 받아서 또 투자를 매칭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뭐 녹록하지 않죠.
네. 아.
예. 투자 계약서만 뭐 엄청 두껍습니다.
아.
예. 거의 노예 계약스러운 것도 있고.
아니, 그러면은 그냥 빌리는 게 낫지 않아요?
예.
어차피 갚아야 되는 거면?
안 빌려주니까. <laughs> 그 정도 금액은 안 빌려주죠.
아.
뭘 담보로 빌려줘야 되는데 <laughs> 몇 천억짜리 빌딩이 있다. 그러면 이거 담보로 빌릴 수 있고.
아, 예.
근데 신용으로 빌리는 거잖아요. 이건 내 사업이 잘 될 것 같아. 이런 신용으로 빌리는데 못 빌리는 거죠. 그러니까는 그런 모험 자본들이 들어와서 같이 키우는 거죠. 예. 그러니까는 네가 성실하게 경영을 했고 뭐 이런 배임 횡령 등 뭐 문제가 없는데 망한 거는 그건 당연히 이 사람도 투자를 한 거니까는 뭐 같이 손해를 보는 거고.
아. 예. 예. 네네. 음.
근데 예를 들어 뭐 그런 대표나 아니면 경영진의 뭐 굉장히 소위 뭐 돈을 빼돌리든 아니면 경영을 너무 뭐 일부러 불성실하게 하든 뭐 그런 사태가 있으면 그때는 원금의 이자까지 해서 어떻게 내놔야 된다라는 조항이 당연히 들어가죠.
음. 음. 예.
예.
근데 경영의 불성실이라는 것이 굉장히 판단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런 조항들이 굉장히 소위 좀 구체적으로 들어가고 또 사회적으로 또 통용되는 그런 텀들이 있는 거죠.
네.
네.
대표님은 만약에 지금 다시 피키의 전성기 시대예요.
네. 네.
2015년. 그럼 그때로 돌아간다면 다시 그 옐로우 모바일에 투자를 받으실 것 같나요?
그 의사결정이 저는 뭐 틀렸다고는 생각 안 해요. 왜냐하면 그 당시도 경영진들하고 진짜 며칠 밤낮을 새면서 이 건 하나에 대해서 엄청 고민을 해서 했던 결정이고, 모바일 매체에서 소위 유튜브에 광고하고 돈 내고 광고하는 게 굉장히 자연스럽잖아요.
음. 네. 음.
그 당시는 모바일 광고 시장이라는 게 완전 새로운 시장이었기 때문에 이거를 돈 주고 광고해야 돼라는 개념 자체도 없을 때였어요.
네. 아, 그쵸. 음.
그 매체로서 수익을 낸다라는 거는 정말 쉽지 않은 일인 거잖아요.
음.
왜냐하면은 컨텐츠 생산 비용이라는 게 계속 들어가는데 이거를 수익화할 수 있는 방법이 사실 마땅치 않다 보니까, 게다가 저희는 그거를 아예 자체 플랫폼을 개발해서 운영을 했었거든요.
네. 음. 네. 네.
이게 또 일장일단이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 뭔가 우리 자체로서 수익을 내기는 쉽지 않으니 뭔가 그런 옐로모바일이라는 연합에 들어가서 다양한 매체력이 필요한 좋은 서비스들이 있으니 그걸 하나의 연합으로 이렇게 구성을 해서 같이 한번 뭐 플레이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었고, 게다가 뭐 값도 후하게 쳐줘가지고 이렇게 투자도 해준대 라고 하니까는 그때는 뭐 여러 가지 좀 고민을 하다가 합류하게 된 거고, 그 당시에도 사실은 그런 경영권 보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계약서를 소위 4대 로펌의 파트너 변호사들한테까지 다 리뷰를 받으면서 이미 경영권 보장에 대한 것도 다 썼었어요.
음. 네. 음. 아. 네. 네. 음. 네. 음. 네.
근데 그게 계약서와 실제 뭔가 이런 투자금을 받아서 이렇게 운영해야 되는 일종의 재무적으로 주종관계가 돼버렸을 때 그 계약이 워킹하지 않더라고요.
네. 음. 아, 그렇구나.
예. 그렇게 철두철미하게 썼던 계약도. 그러니까는 결국 제가 창업했던 회사에서 저는 막말로 쫓겨난 거거든요, 그 당시에.
네. 어떤 형태로 워킹하지 않은 거예요?
<clears throat> 엄마 아빠랑 약속을 했는데 엄마가 너 용돈 안 줄게 해버리고 정말 용돈을 끊어버려요.
음. 음.
그러면은 나는 모든 생활수단이 막히는 거잖아요.
음.
삶이 영위할 수 없는 상태가 되잖아요.
아, 재무적 지원을 끊어버리면.
그죠? 예. 근데 그러면은
아, 그러니까 스스로 좀 수익성이 확보가 된 상태에서는 그 걱정은 오히려 덜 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거를 또 이제 그러면은 다른 방법들이 다른 엄마 아빠를 찾아간다라든가, 예, 충분히 가능했는데 뭐 그런 식으로 근데 뭐 뭔가 이렇게 좀 꼬이기 시작하면은 뭐 쉽지 않은 또 상황으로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수익성이 이미 확보가 돼 있어요. 아까 말한 대로 어떤 내가 재무적인 지원을 안 받아도 수익성이 확보가 돼 있고 그런 상황에서는 투자를 받을 유인이라는 게 거의 없는 건가요?
네, 네. 아니죠. 그러니까는 본인이 스스로 운영이 될 수 있는 정도의 수익이 난다. 그러니까 흑자가 나는 회사다라고 하면은 이제 뭐 두 가지인 거잖아요.
네.
경쟁 상대보다 더 빨리 키워가지고 이 시장을 완전히 dominant하게 먹을 것이냐.
음,
아니면은 여기에 만족하고 완전 오가닉하게, 그러니까는 내가 번 돈을 투자해가지고 점점 내실을 다지면서 성장할 것이냐.
음, 네네.
둘 다 일장일단이 있는 거잖아요.
음,
예를 들어 야놀자 같은 경우에도 그 당시 투자를 받을 때 이미 굉장히 정말 좋은 구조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제가 뭐 이순재 대표님 만나서 막 얘기 들어보고 하니까는.
네, 네, 네.
근데 저는 투자 받는다는 얘기 들어서 야, 이렇게 좋은 구조 왜 투자를 받지?
네.
속으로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해보면 그때 또 여기어때가 치고 들어오면서 여기는 막 투자 받아가지고 막 빠르게 막 마케팅하면서 치고 나가는데, 내가 여기서 그냥 오가닉하게 성장을 하겠다라고 해버리면은 이 시장에서 내가 밀려버려서 어찌 보면 5년, 10년 후에는 우리는 없을 수 있는 거예요.
오, 예. 네. 음. 네.
그러면 또 이제 투자를 받는 결정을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아.
일단 내가 갑이 돼야 되는 건 거죠. 그러니까는 내가 굉장히 매력적인 상품이 되면은 투자자들이 줄을 서요.
아.
그러면은 그런 뭐 독소조항 좋은 뭐 이상한 조건들 걸면은 그냥 죄송합니다.
음. 예. 어.
당신들하고는 뭐 비전이 안 맞네요. 그냥 돌려보내면 되는 거고.
예. 예, 예.
그러면 이렇게 경쟁이 붙게 되면은 사실 더 좋은 조건들을 계속 제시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궁해서 내가 뭔가 필요로 해가지고 또 이런 투자자들을 찾아다니다 보면은 투자자들은 그런 사람이 하루에도 막 몇십 건씩 막 이렇게 이런 뭔가 요청이 오는데 당연히 one of them으로 보이겠죠.
음. 네. 네, 네. 그러면 투자를 받는다는 거는 그 해당 투자를 통해서 내가 뭔가 얻고자 하는 게 있어야지 투자를 받는 거네요.
뭐 당연히 그런 거죠. 투자자들도 그거를 당연히 요구하고, 내가 이 정도 자본을 태우면은 뭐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어.
어. 음.
그러면 그 정도 성장하면 나는 또 뭐 이 정도 돈을 더 투자할게.
네. 음.
아니면은 그 단계에서 나는 뭐 다음 이제 더 큰 자본을 가진 투자자한테 나는 그때 exit해서 난 빠져나갈게.
음.
라든가 투자자들 다 그런 계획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투자 받으면 겪는 어려움들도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근데 나는 이번에 투자를 받아야겠어.
네. 네. 네.
나 돈이 있으면 더 성장을 뽑아낼 수 있어.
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투자를 받으려면 어떤 것부터 출발을 해야 되나요?
투자자들이 왜 투자를 할까요? 투자자도 돈 벌라고 투자를 하는 거고, 얘한테 투자했을 때 대박 나겠네 싶을 때만 투자하는 거예요.
예, 예. 그죠?
예. 결국 투자자가 투자하고 싶게 만들어주는 조건을 내가 만들어야 되는 거고. 예.
아,
근데 그렇게 되려면은 크게 보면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일단 생각보다 내가 어떠한 비전이 있고 뭐 어떤 사업으로 뭐 소위 돈을 벌고 싶은지를 사람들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막 진짜 많이 알려야 되는 거죠.
네.
발품 많이 팔아가지고 알려야 되는 거고.
많이 얘기해야 되는구나.
예. 근데 이미 우리나라에는 그런 정부 지원 프로그램도 워낙 많고 뭐 예창패라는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네. 아, 예창패.
그런 시장에 가서 많이 알려야죠, 일단. 근데 그거보다 좀 더 이제 본질적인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결국에는 투자자들이 아, 얘 놓치면 안 된다 라는 걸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좀 약간 포장의 기술이 또 들어가야 되는 거죠.
음, 아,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뭐 여러 명 만나는데 다 얘한테 관심이 있는 것 같아. 하면 막 약간 사람들은 그런 경쟁심에 의해 가지고 내가 놓친 뭔가 다른 매력이 있나?
음,
소위 조바심과 희소성, 희소 가치를 계속 어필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런 또 환경을 만드는 뭔가 일종의 방법들이 있죠.
음,
그런 걸 잘 활용해야죠. 예.
음,
다시 얘기해서 내가 정말 매력적인 상품이 되는 거거든요. 우리 회사가.
음,
그거를 이제 조언을 해주거나 뭐 해서 뭐 만들어낼 수는 없는 거니까는. 예.
아,
왕도가 있는 것 같진 않고, 중요한 거는 그 전에 설 익었을 때 계속 찔러보기만 한다면은 사업에 집중할 시간만, 리소스만 뺏기는 거고, 뭔가 내가 만들어 놓고 정말 상품이 된 후에 그 다음에 패키징도 좀 하고 뭐 이렇게 분도 치라고 하는 거지, 그 전에 막 분만 치라고 하면 투자자들은 대번에 알죠.
아, 예, 음, 네.
예.
아, 바로 아는구나.
그러니까 투자 자체가 목적이 되면 안 된다.
네. 그 받고 나서 그 다음에는 이제 <clears throat> 회사에서 쫓겨났 거잖아요.
네.
스티브 잡스도 회사에서 쫓겨났다 막 이런 게 있잖아요.
네. 네, 네,
그게 어떤 식으로 쫓겨나게 되나요? 제가 그게 되게 좀 궁금해서.
네. 법인에서는 이사회에서 이제 대부분의 주요 의사결정을 하도록 돼 있고, 스티브 잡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사회에서 당신은 더 이상 대표가 아닙니다.
네.
해임을 시켜보, 그것도 절차가 다 있어요. 예, 그렇게 한 거고, 저 같은 경우에는 창업자를 내보냈다라는 스토리가 굉장히 외부에 좋은 시그널이 아니잖아요.
네.
그리고 피키캐스트 같은 경우가 이제 옐로모바일의 굉장히 주요 미디어의 한 축이었기 때문에 회유와 협박을 한 거죠.
네. 음.
뭐 지금 와서 얘기하는데 자체적으로 벌어서 월급도 못 주는데 그러면 직원도 월급 다 끊고 당신의 경영하는 방식이 나는 뭐 마음에 들지 않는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물러나 있어라.
음. 네. 음.
그리고 내가 한번 우리 방식대로 해볼 테니 6개월 후에 다시 보고 이게 개선되지 않았으면은 그러면은 다시 복귀해라.
음. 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막 회유를 한 거죠. 그리고 뭐 그런 계약도 한 거고.
음.
예, 내가 정말 나 때문에 회사가 성장을 하지 못하고 있는 걸까에 대한 것도 생각을 하게 되고.
네. 음.
근데 그때는 명백하게 사실은 옐로모바일이라는 곳에서 너무 피키를, 그러니까 미디어 비즈니스에 대한 이해 없이 그냥 소진시키고 있었어요.
네.
인플루언서 생태계를 그 당시에 구축을 했었거든요.
네.
그러려면은 굉장히 뭐라고 할까, 지켜나가야 하는 또 가치가 있었어요. 그게 없으면 또 유저들이 떠나가니까.
네.
근데 그거를 너무 이제 상업적으로 막 쓰려고 했던 거죠.
네.
막말로 여기 배너도 붙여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되는데, 배너 붙이는 거는 당연히 agree 하는데, 근데 이거를 그런 식으로 붙이면은 이게 광고 효과도 없을 뿐만 아니라 그냥 소위 매체에 해만 된다.
아. 네. 네. 음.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라는 것들이 계속 의견 충돌이 있었던 거고.
그렇죠. 유저들 입장에서 혐오감 들죠, 그러면.
그죠. 실제 그렇게 해가지고 언제부턴가 피키가 그렇게 확 바뀌어가지고 사실 유저들 많이 떠났고 내부 직원도 많이 떠났고, 그러면서 6개월 후에 보자라는 게 거의 사실은 좀 많이 망가졌고, 저는 뭐 회사가 점점 어려워져서 그렇게 된 거죠.
어. 네. 음.
그래서 중간에 저는 더 좋은 아버지 어머니를 찾기 위해서 실제 이런 미디어 쪽 굉장히 관심 있는 대기업 몇 곳을 제가 굉장히 좋은 value의 딜 구조를 다 만들어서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결국 그 딜이 무산됐어요.
네. 음.
왜냐면 그 대기업도 여러 가지 고민을 해보니까는 아직 수익이 안 나고 있는 회사를 인수했을 때 잘 끌고 갈 자신이 없다라는 거였죠.
이유는 모르시고. 네. 음. 음.
예. 아무튼 그렇게 해서 제가 다 뭐 결국은 책임을 지게 된 거죠. 예.
음. 아, 저는 궁금한 게 그렇게 책임을 지고 대표이사라는 것이 져야 되는 책임의 크기가 굉장히 크잖아요.
저도 그 정도일 줄 몰랐죠. <laughs> 노동법 문제라던가 아니면 뭐 세금 문제라던가 이런 것들이 다 걸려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아, 그게 과점주주를 쫓아간다 그러던데 그게 아니라 대표이사도 책임져야 되는 게 있나요?
많죠. 그러니까 과점주주도 있고, 과점주주도 이제 50% 이상이 되면은 뭐 그런 국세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연대 책임 이제 뭐 들어가는 게 있고, 그 다음에 특히나 노동법 관련해서 그러니까는 직원들에 대한 뭐 임금 체불 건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그 당시에 뭐 발생한 대표들이 다 형사 책임을 지게 돼 있어요.
네. 네, 네. 네.
왜냐하면 법인이 기본적으로 다 갚아줘야 되는 돈인데, 그건 누군가는 이제 책임질 사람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 네, 네.
법인이 그냥 난 법이니까 <laughs> 인신을 구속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게 이제 다 형사 책임이 그런 대표에게 있도록 돼 있고, 뭐 그것뿐만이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있는데, 특히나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 중에서 아니면 소규모 이런 중소기업 하시는 분들 중에서 회사가 잘 안 될 때는 뭐 대기업이야 이 사업이 잘 안 되네 하면은 몇 개월치 월급 주고 쫙 정리하잖아요.
음. 네. 음. 네.
정리도 돈이 있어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어.
뭐 파산을 하더라도 무슨 공탁금을 걸고 이런 돈이 있어야 할 수 있는 거고, 보통은 전세 대출까지 다 끌고 와가지고 집 팔고 뭐 그래서 월급 주다 안 돼서 만세 부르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음. 예, 예.
특히나 자영업. 그러면은 대표가 얼마나 큰 책임이 있는지를 몸소 경험하게 되고 고달픈 삶을 <laughs> 살 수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는 그런 것도 사실은 사업이 잘 될 때만을 또 생각해야 되는 게 아니라 잘 안 됐을 때에 대한 백업 플랜도 냉철하게 고민을 해야 돼요.
예. 음. 투자를 받으시고 대표로서 그런 책임을 지고 진짜 고생을 하셨잖아요.
네.
그러고 나서 불과 한 2년 뒤에 또다시 그 대표의 멍에를 쓰고 사장으로서 거기 들어가게 되잖아요.
네. 네. 네, 네.
티몬에 이제 들어가서 이후에 그 티몬을 매각까지 하시고 다시 또 나오게 됐어요.
네, 네. 네.
그 티몬 대표이사의 자리를 수락할 때, 왜냐면 그때 티몬 전성기도 아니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거기를 들어갈 때는 좀 각오가 있으셨을 것 같은데.
네. 대표님도 그렇지만은 이제 뭐 다시 회사 생활 하라고 하면 돌아가실 수 있으세요?
네. 아, 쉽지 않죠.
<laughs> 그러니까는 한 번 대표를 했으면은 자기 주도적으로 내가 기획하고 사업을 실행해 나가면서 뭔가 이 내가 세웠던 가설대로 돌아가는, 예, 그러면서의 내 효용감을 느끼고 이 사회에서의 내 효용감을 느끼고 이 경험을 한번 하면은 절대 못 돌아가죠.
아, 쉽지 않죠. 예. 네. 음.
예.
아.
그리고 이미 저는 그 당시에도 다른 법인들이 있었어요. 제가 계속 대표를 하고 있는 법인들이 있었고, 티몬을 가게 된 이유라고 하면은 저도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고 싶었고, 왜냐하면은 티몬이라는 회사 자체가 저는 이커머스 유통기업으로 정의하고의 경쟁은 이미 쿠팡한테 이미 완전히 밀린 상태였던 거고, 그거는 다시 회복하기 쉽지 않을 거여서, 그러니까는 이거를 이커머스 비즈니스로 유통업으로만 정의하지 말고 하나의 서비스 플랫폼으로 정의를 하자.
네. 네, 네. 음. 음. 네. 음. 음. 네.
그런 플랫폼으로서의 유통이 필요한 대기업들은 또 많이 있거든요.
음.
네, 그런데 잘 팔자가 제 미션이었고, 의도대로 되는지 모르겠지만 미션 컴플리트는 해서 저는 나온 거죠.
네, 네. 아.
네, 그 당시에 큐텐의 구영배 사장님이 뭐 그러면 내가 한번 이거를 뭐 키워보겠다 하면서 이제 티몬, 위메프, 뭐 인터파크 쇼핑 부문을 쫙 인수하면서 몇 년 후에 또 사단이 좀 났던 거고.
아. 네. 아. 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진짜 대표님은 IT와 창업 시장의 폭풍 거기를 <laughs> 걸어오셨네요.
네. <laughs>
그 이후에 또 테이블메이트라는 프로젝트를 또 하고 계시고.
네. 이제 정말 중요한 AI 시대가 왔잖아요.
네.
AI가 굉장히 많은 산업, 모든 산업에 걸쳐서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하고, 아직은 그게 뭐 시작도 안 한 단계라고 봐요.
네.
그러니까는 앞으로 AI 시대는 어떻게 살아야 되나를 계속 고민하고 있고, 그러면서 다양한 산업의 파트너들하고 협업을 하고 있는데, 그 주된 또 파트너 하나가 뭐 김항주 대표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네.
정말 AI가 앞으로는 절대 못 들어올 영역의 사업을 하고 싶다. 그게 사람과 사람과의 만남이다.
음. 음.
그런 좋은 사람들 연결해서 만나는 그 사업 잘 될 것 같은데 그거 한번 하는데 개발 좀 해주세요 하신 거예요.
음. 어.
근데 저도 이제 들어보니까는 충분히 설득이 됐거든요.
음.
AI 시대에는 완전히 정말 AI tech 기업이 지금의 플랫폼 기업보다 더 강력하게 글로벌하게 영향력이 있을 거고, 그게 아니면은 정말 그게 못 들어오는 영역, 결국 그건 인간들만 할 수 있는 영역이 남을 텐데, 사람들 만나고 하는 거에 대한 플랫폼, 물론 많이 있지만 지금 테이블메이트에서 보고 있는 거는 약간 좀 다른 시장이에요.
네. 음. 음. 네.
예, 정말 인사이트를 공유할 수 있고 내 삶에 있어서 막 멘토를 만날 수 있고 그런 테이블을 오프라인 미팅을 한번 만들어 보자. 그런 플랫폼을.
네.
왜냐하면 온라인에서 줄 수 있는 가치와 또 다르게 오프라인에서 완전 오감이 몰입해가지고 실제 face to face로 만나서 할 수 있는 그런 거는 또 다른 영역의 경험이거든요.
네.
그런 걸 한번 만들어 보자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저희 테이블메이트에서 이런 사업을 준비하거나 사업 관련돼서 조언이 필요한 친구들과 어떤 테이블을 오픈하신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clears throat> 네. 네네.
금액은 얼마인가요?
안 정해졌습니다. 아직 안 정해졌고, 저는 뭐 어차피 그런 금액해도 대부분 기부들을 또 하시기 때문에, 예, 10만 원, 뭐 50만 원, 심지어 뭐 200만 원까지도 해봤어요.
네. 네.
두당 200만 원이었는데 다 찼어요.
네, 네.
그리고 오신 분들이 오히려 막 더 대단하신 분들도 많았고 했는데, 그런 분들이 뭐 소위 100만 원, 200만 원 벌라고 참여를 하시진 않거든요.
네. 네.
그런 분들은 공증된 기부단체를 통해서 이제 기부도 하고요. 예, 그래서 저도 그렇게 하게 되면은 아마 뭐 기부를 하거나 할 거고, 그래서 뭐 비용은 저는 이제 좀 뭐 싸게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제 테이블도 여러 번 사실은 열어봤어요.
네.
예, 돈 10만 원 이상 되는데 결제를 하고 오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더니 이런 정말 전국 각지에 있는 명사들 중에서 내가 정말 멘토로서 아니면 만나고 싶은 분들, 해외에서 오시는 명사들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그런 분들을 돈 내고 만나본다라는 거는 뭐 정말 또 그 가치 훨씬 이상을 하게 되더라고요.
네. 네.
예, 그리고 명사 입장에서도, 그러니까 호스트 입장에서도 저도 만나보니까 훨씬 사업 잘하고 계시는 굉장히 영 리치들이 많이 오셨었는데, 그런 분들이 앞으로 이 사업을 뭐 어떻게 더 뭔가 성장시켜야 돼요?
음. 음.
아니면은 뭐 돈을 어느 정도 벌어봤는데 뭐 그 다음에 어떤 이유 때문에, 가치 때문에 제가 더 열심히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분들, 근데 그냥 솔루션을 제시해 줄 수는 없지만 그런 또 경험이 있는 사람들을 또 만나고 싶은 거고, 그런 게 또 가치가 있거든요.
음. 음.
그런 자리를 이제 마련을 해 주는 거죠.
네. 장윤석 대표님과의 저녁 식사 테이블이 지금 열려 있습니다.
네, 밑에 아마 이렇게 뭐 링크로 나가겠죠.
네, 저희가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놨으니까요.
네.
나는 사업을 키우고 투자를 통한 성장에 대해서 좀 궁금하고 그쪽 네트워크를 만들고 싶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식사에 한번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상만으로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네.